좋은 화질의 영상을 볼 수 있었다고.
과연.
요즘 친구들은 모르지?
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니 왜 놀러 온 김에 먹을 수도 있는 거지.
헉. <laughs>
이렇게 살기 빡빡함? 시골 간의 우정 뭐 이런 거 없음? 정 같은 거 없음?
콩.
따따라따따따 따따라따따따.
컴. 아. 아, 귀여워. 아. 어? 감사합니다. 뭐지? 콩.
아니 왜 놀러 온 김에 먹을 수도 있는 거지. 이렇게 살기 빡빡함? 시골 간의 우정 뭐 이런 거 없음? 정 같은 거 없음? 따따라따따따 따따라따따따.
컴. <laughs> 아, 아, 뭐야? 대박! 럭키야! 뭐야? 완전 잘 만들었잖아! 뭐야, 요매드님! 아, 대박! 완전 잘 만드셨네. 저 그거 아니에요? 그, 아, 안 보는 애니메이션이라서 제목이 생각이 안 나. 아, 맞아. 체인소맨, 체인소맨. 체인소맨에 나오는 주인공 친구 캐릭인가? 아, 애니를 안 봐가지고. 나 체인소맨을 안 봐서 몰라. 아, 이름이 아키라는 애야? 음, 그저 콩? 아니, 뭐, 그 엄청 많지만. 아니, 콩이라고 하잖아? 그러면 거대 멍멍이 댕댕이가 나와서 콰직하던데. 응.
아니 왜 놀러 온 김에 먹을 수도 있는 거지. 왜 이렇게 살기 빡빡함? 시골 간의 우정 뭐 이런 거 없음? 정 같은 거 없음? 따따라따따따 따따라따따따.
컴.
콩. 또 또 또 여러분들 체인소맨 안 보셨어요? 아 정말. 근데 이거 비위 약한 사람은 못 봐. 완결 애니메이션은 안 났고요. 만화로는 완결 났을걸요?
아, 체인소맨 아시는구나. 겁, 나, 강합니다. 주인공인 덴지가 불사신이어서 어쩌고저쩌고.
<laughs> 체인소맨 아시는구나. 겁나 강합니다.